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10년차 트레이더 백정현입니다. 자, 여러분들 엑스알피, 어제 제가 영상에서 엑스알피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그죠? 어떤 뉴스로도 현재는 엑스알피 시세를 움직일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시세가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엑스알피의 반등이 나오고 있는 이 시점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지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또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ETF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ETF에 대한 얘기도 잠깐 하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오늘 또 여러분들을 위한 좋은 선물도 같이 준비를 했으니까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자, 수익은요, 여러분들 그렇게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관심을 갖고 조금만 더 방법을 연구를 한다면 충분히 현 시장에서도 수익을 얻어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하시고 오늘 리플에 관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하세요. 자, 여러분들 리플이 지금 현재 양봉이 나오고 있는 중이죠. 자, 왜 갑자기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돼요. 그 중심에는 당연히 제가 뭐 얘기할지 뻔히 아실 겁니다. 그죠? 비트코인의 시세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럼 비트코인 한번 봐야겠죠. 자, 보세요. 비트코인이 지금 보시게 되면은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이격을 좁히는, 그리고 단기 7, 2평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죠? 이 얘기는 뭐겠어요? 전환을 하려는 움직임을 만들어 주고 있다라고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아직은 확실히 전환을 할 것이다라는 부분은 조금 시기상조다. 왜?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방향을 전환한다. 상승으로 전환을 할 때는 꼭 이렇게 역헤드앤숄더의 흐름이 나와야 된다. 그리고 이 시세, 이 지표상에서 시세가 이렇게 움직여 줘야지만 얘가 이렇게 상승으로 전환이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이 32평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엑스알피로 돌아가면 현재 이런 반등은 뭐 때문이다? 시장 때문이다. BTC의 상승으로 인해서 나온 거다. 그리고 현재 엑스알피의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32평, 얘죠. 32평하고 72평이 조금씩 조금씩 벌어지고 있어요. 사실 좀 안 좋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여요. 그리고 이 지표상으로도 보시면 이격이 이렇게 벌어지고 있죠. 이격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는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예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엑스알피는 최악의 경우 이 세력선까지 내려오고 여기서 이탈하지 않고 반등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러면 결국 지금 오늘 반등 나오는 거 BTC가 반등이 나오는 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이격을 좁히는 과정이다. 7, 2평과 캔들의 시세 이격만 좁히는 과정이고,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빠지게 됩니다. 이게 빠질 때 여기를 이탈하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면 반등, 그러면 이제 7, 2평 돌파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때가 여러분들 XRP가 진짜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XRP는 진짜 어떠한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을 봤을 때 이 커뮤니티 있죠? 가장 활성도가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유지하려는 성향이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XRP가 죽으라고 빠져봤자 저는요, 여기에요, 여기. 근데 관성이 있기 때문에 잠깐 빠졌다 올라온다. 요런 건 이렇게 아래 꼬리 달 정도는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XRP 추가적으로 매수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고래들도 계속 여기서 매집을 하려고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고래들 따라다녀야 돼요. 개인 투자자들이 하고 있는 그런 매매를 하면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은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서 매수를 한다? Oh my god, 절대 안 됩니다. 밀리죠. 심리만 빠그라져요. 그리고서 이렇게 다 올라왔어요. 남들은 수익을 보고 있는데 야, 이제 복구야 이러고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어디서 매수를 하는 게 좋다고 했어요. 지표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약세 흐름이 나왔을 때 이 약세 흐름은 안 좋은 게 아니라 기회의 흐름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가 이 지표 여러분들 없으면 꼭 챙겨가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은 손해를 안 봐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만 매수를 했어도 한 달 동안만 매수를 해놨어도 이만큼의 수익을 본다고요. 자, 그럼 지금은 뭐죠? 기회의 구간. 어떻게? 매수의 구간이 왔다는 거예요. 단지 이제 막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 시세 라인이 좀 멈추는 거, 이때부터 매수하시면 돼요. 이렇게 돌아설 때. 지금은 조금 이르죠. 왜? 하락 볼륨이 한 번 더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기다렸다가 요게 이렇게 돌아설 때 매수를 하시면 가장 좋은 매수 타점에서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XRP는 BTC를 커플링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적 가치, 사용성 가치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는 코인이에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하락 굳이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현재 이렇게 좀 돌아설 때 추가 매수하셔서 비중을 계속 늘리시는 게 좋아요. 비트코인이 여러분들 100만 원 할 때 그때 계속 비중을 늘렸으면 여러분들 지금 엄청난 부자가 됐을 거라는 거죠. 근데 저는 이거를 똑같은 케이스로 보고 있습니다. 저도 계속해서 물량을 늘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위축되지 마세요. 아시겠죠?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고 내가 좋은 구간에서 XRP를 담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거 없는 분들 꼭 저한테 신청하셔서 꼭 저처럼 세팅을 하시면서 구간 보시면서 천천히 매수하시면 좋습니다. 자, 차트 확대해서 그 구간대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여기가 약세 흐름이죠. 여기도 약세 흐름이고 여기도 약세 흐름입니다. 앞에는 너무 안 보이니까 요거는 그냥 안 볼게요. 자, 약세 구간 뒤에 급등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이 약세 구간 뒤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맞나요? 그죠? 다시 약세 구간 뒤에 상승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제 말이 틀려요, 맞아요? 그냥 시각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주잖아요. 그리고 또 단기적으로 성격이 급하신 분들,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골든 크로스 구간 있죠. 요런 구간, 그리고 요 십자가가 나오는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면 좀 더 상승 확률을 빠르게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시간 투자를 줄일 수 있는 거죠. 대신에 바닥에서 수익을 잡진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포기하되 대신 시간 빠르게 수익을 얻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맞죠? 이 지표를 기준으로 보시면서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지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고, 기왕이면 단기 시그널 보실 거면은 여기 보면은 십자가 급등 시그널 보이죠? 요거를 보면서 한다면은 더욱더 여러분들한테 손실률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현재 구간은 정리를 해드리면은 무슨 구간이다? 약세 구간이고, 여러분들은 이 구간 내에서 매수를 현재 진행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잠시 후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잠깐 안내 말씀 드릴게요. 9월달 이제 시작이잖아요. 그죠? 최근에 구독자님들 그중에서 이제 저한테 앞전에 이제 문자로 신청하셨던 분들 계실 겁니다. 그죠? 자, 그분들하고 최근에 이제 매매를 한 내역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체인링크. 체인링크는 이제 DeFi 대장주였죠. 그래서 제가 DeFi 되게 강조 많이 드렸었는데, 그래서 저한테 신청해 주신 구독자분들하고 해서 이렇게 여기서 매수를 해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한 길게 좀 끌고 갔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중기로 진행이 되었고, 그래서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8월 7일 날, 그죠? 8월 7일 날. 8월 7일 날 신청 주신 분들한테는 다 보내드렸어요. 제가 그래서 항상 저한테 1이라고 문자 주시면 다 보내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매수가 23,400원에서 23,700원 구간 매수 잡아드리고, 그러면서 여기 딱 십자가 시그널 보이고 골든 크로스 딱 나오죠. 그러면서 이렇게 단기 7 이평선을 추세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이죠. 그리고 목표가는 36,100원이었어요. 그래서 36,100원에 걸어놨거든요. 그냥 알아서 지가 자동으로 매도가 됐습니다. 매수 이후 그냥 목표가 요 가격에 특별한 경우 아닌 이상은 제가 보내드리는 목표가에 매도를 걸어두시면 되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걸어두면 지가 알아서 팔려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저하고 이렇게 진입을 했고, 그리고 수익은 저는 53%, 회원님들도 53% 정도 수익을 받습니다. 자, 그래서 1,000만 원 정도 들어가서 530만 원 정도 수익을 봤어요. 꽤 괜찮은 수익을 봤거든요. 저는 보통 이런 매매할 때는 계속해서 그냥 1,000만 원 정도만 들어가요. 금액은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1,000만 원 정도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잭. 여러분들도 한번 보셨을 거예요. 아이잭이 그 강하게 상승이 한번 나왔었죠. 그죠? 그때도 이렇게 십자가 표시가 나왔어요. 이거는 좀 빠르게 수익을 낸 경우인데 8월 27일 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뭐 그때 이제 막 보였어요. 그래서 뭐 언제 보내드린다 그런 건 없어요. 이제 보이면 보내드리거든요. 보이는 대로. 그래서 8월 27일 날 보내드린 거 보이시죠? 8월 27일 날 이거 4시간 봉입니다. 4시간 봉 상으로 4시간 봉 상으로 이렇게 십자가 표시가 나오면서 아, 요거 지금 앞으로 이제 상승 추세가 좋게 나오겠다 이렇게 봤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매수가는 1440에서 1560원 구간 매수고 손절가는 1310원, 목표가 이렇게까지 갈 줄 몰랐어요. 사실은 그냥 2000원 앞에 저항대가 있어가지고 거기다 딱 그냥 걸어놨거든요. 그리고서는 어떻게 됐냐면은 이렇게 32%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320만원 정도 수익을 받고요. 되게 빠르게 단 하루 딱 하루 오버나이트 하니까 바로 갑자기 급등 나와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1이라고 이렇게 보내시잖아요. 이런 분들 다 리스트 이렇게 정리를 해서 바로 한꺼번에 단체 문자 계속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9월달도 계속 진행을 할 예정이거든요. 9월달도 계속해서 할 예정이니까 같이 저하고 이렇게 참여하실 분들은 저한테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문자만 하나 보내주시면 돼요. 딱 한 번만 신청하시면 됩니다. 숫자 1이라고. 계속해서 급등 코인 나올 때마다 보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도 숫자 한번 읽어드릴게요. 010-5890-6321, 010-5890-6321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기사 잠깐 보도록 할게요. 아까 ETF에 대해서 얘기 조금 드린다고 했죠. SEC가요, 10월 중순부터 11월 중순 사이에 다수의 현물 XRP ETF 신청에 대해서 연이어 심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왔다. 그죠? 자, 지금 9월이니까 대략 한 두 달 정도 생각을 해야겠죠. 그죠? 자, 일정은요. 자, 이렇게 신청한 운용사들의 일정들이 나옵니다. 그레이스케일, 현재 가장 큰 운용사입니다. 신청한 운용사 중에 10월 19일, 비트와이즈 20일, 그 다음에 23일 날 코인셰어스하고 카나리 캐피탈, 그 다음에 24일 날 위즈덤트리, 이렇게 연이어서 계속해서 14일까지 프랭클린 템플턴까지 이어질 겁니다. 자, 이거 하나하나 승인이 허가가 날수록 XRP는 어떻게 될까요? 짱, 짱, 짱 이렇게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근데 지금 다들 아시죠? XRP ETF의 승인은 현재 90% 이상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승인이 날 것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간 투자만 하면 돼요. 제가 아까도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잖아요. 이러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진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만 매집을 해두면 또다시 날아간다고요. 다시는 이 가격대 볼 수 없어요. 지금 빠졌다고 우울해하는 게 아니라 지금 빠졌을 때 너무 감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승인 시 가장 큰 변화는요, ETF가 하나라도 승인될 시에는 막대한 기관 자금이 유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동안의 자금 유입은 잊어버리세요. XRP ETF에 대한 자금 유입이 아마도 가장 크게 늘어날 겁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이렇게 많은 운용사들이 ETF를 신청한 적이 없다고. 그만큼 이 엑스알피 리플에 대한 금융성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리고 리플이 정말로 은행을 승인받는 순간 정말 난리 납니다. 예. 이제 리플이 정말 은행이 되고 금융이 되는 순간 우리가 아는 이 XRP의 가격 있죠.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냥 우리는 진짜 그냥 가만히 기다리시기만 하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제가 아까 그 지표 보여드렸었죠. 요거, 그죠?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이게 왜 중요한지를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제가 이거 챙겨 두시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수익이 진짜 보시고 싶다면은 이거 꼭 잘 보셔야 돼요. 상위 1%들만 아는 얘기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 진짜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돼요. 암호화폐 시장에서는요, 결국 돈을 벌기 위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명확한 타점이 중요한 거거든요, 사실은. 그럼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내야 됩니다. 그죠? 근데 사실 생각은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급등하는 코인들 그런 것도 눈으로 자주 들어온다고요. 하지만 무엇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자, 바로 이 지표입니다. 지표. 자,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지표예요. 여러분들이 막 찾아도 나오지 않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쉽게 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를 알려드리면 쉬워져요. 만드는 건 일도 아닙니다, 진짜로. 그런데 이 지표가 왜 중요한지를 잠깐 설명을 드려볼게요. 정말 필요해요, 여러분들한테. 자, 보시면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잘 보이실 겁니다. 그죠? 이 지표는요, 뭐 현재 쓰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제가 이제 보내드려가지고, 자, 없는 분들한테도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건데, 요 흰색 라인 있죠? 이게 수치가 0이에요. 요 0이라고 써있죠. 바로 제로 라인, 기준 라인이라는 거예요. 기준 라인. 이 기준을 0이라는 기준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하방에 있으면은 약세 흐름이고요. 그리고 위에 있으면은 강세 흐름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변동성의 차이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는 약세죠. 변동성이 거의 없습니다. 거래량도 별로 없죠. 그런데 이 흰색 라인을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이후부터 거래량이 폭발하고 변동성이 커지는 걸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죠? 여기도 한번 볼까요? 골든 크로스 이후 상승, 여기도 변동성 상승, 거래량 증가. 그죠? 시세가 올리려면은 일단 거래량이 기본적으로 터져줘야 돼요. 그래야 거래 대금이 증가를 할 뿐만 아니라 유동성이 풍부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빠르게 눈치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야, 그러면 저 딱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자리가 바로 매수 타점이네. 그죠? 여기. 근데 자세히 보시면 차트상에도 뭐가 있죠? 바로 이렇게 시그널 표시가 나옵니다. 그죠? 바로 요때 매수하는 거예요. 지표상으로 골든 크로스가 나와서 이거를 유지하는 거를, 강세 흐름을 유지하는 걸 확인해야 돼요. 여기 보세요. 강세 흐름을 나왔지만 유지하지 않고 빠르게 빠지죠. 그죠? 그리고 다시 반등할 때 십자가 포지션 나오죠. 이게 진짜 상승이라는 거예요. 이때 매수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럼 다른 코인도 한번 보자고요. 자, 우리가 가장 기준이 되는 비트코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은, 자, 여기 구간이 딱 나오죠. 이 구간을 딱 잡을게요. 이 구간에서 돌파 이후 십자가, 그죠? 십자가 시그널 나오고 상승이 나왔어요. 그죠? 이렇게 또 여기도 나왔네요. 그죠? 여기도 나와. 이거는 뭐 제가 만들 수가 없는 거라서, 그죠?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는 그냥 명확하게 그냥 대놓고 눈으로 타점이 잡힌다는 거예요. 자, 그럼 다른 알트코인들한테는 적용이 안 될까? 한번 볼까요? 자, 에테나를 한번 볼게요. 자, 에테나를 보면은 여기 데드 크로스 나오고 약세 흐름 보이다가 이제 올라가면서 여기 골든 크로스 나오는데 여기 뭐가 나왔어요? 그죠? 골든 크로스 나온 구간에서 이렇게 가겠네. 요때 딱 나왔죠? 십자가 시그널. 그리고 거래량도 같이 나오고, 그리고 시세는 상승. 그죠? 뭐 흠잡을 게 없는 것 같아요. 아닌가요? 자, 혹시 모르니까 퍼치펭귄 밈코인도 한번 볼게요. 밈코인도 이렇게 보면은, 자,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들. 여기 골든 크로스 나왔죠? 한번 올려볼게요. 아이고, 여기 또 나왔네요. 그리고 이건 너무나 강력한 시세가 같이 나왔네요. 그죠? 자, 여러분들 이거 직접 보셨잖아요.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거래량도 터져, 시세도 나와, 명확한 십자가 상승 시그널까지 나옵니다. 그죠? 자, 이거 여러분들한테 오늘 무료로 공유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이 지표 기본적으로 세팅해 놔야지만 안정감 있게 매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나는 괜찮아, 나는 뭐 매매도 할 줄 알고 다 괜찮아요. 그런 분들일수록 이런 거 하나 딱 갖고 있으면은 안정감이 생긴다고요. 아, 여기 그래, 좋아, 조금만 더 볼까? 여기서 매수해도 돼요. 그죠? 좀 더 보수적인 사람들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기다렸다 매수해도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요 지표, 요 제가 만든, 백정인이 만든 지표, 요거랑 이 십자가 시그널 세팅, 이거 다 무료로 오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공유 어떻게 신청을 하냐, 이 지표를. 자, 개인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급등 타점 지표 설정 신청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5890-6321로 저한테 지표라고 이렇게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거 관련된 모든 거 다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일단은 이거 하나만 있잖아요. 여러분들 하락장에서도 수익 냅니다. 진짜로 제가 충분히 검토하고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바로 지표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저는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